보글보글 맛있게 끓는 냉이 된장국. 냉이를 넣어보겠습니다. 아니야, 좀 더 끓은 다음에 냉이를 넣을 거예요. 그리고 오빠가 좋아하는 계란 후라이. 오, 맛있겠다. 지대로네.
알았어. 들고 들고 있지 양파 이거. 이거 왜 빼놨던 건 왜 치웠어?
뭐야?
말도 못하냐고 그냥 진짜.
어떤 거요?
이거
뭐?
휴지, 휴지.
<laughs> 어? 휴지?
응.
무슨 휴지?
두루마리
두루마리 휴지 어디다 치웠어? 내가 어디다 치웠어?
어제 빼놨었잖아 밖에.
언제? 나 못 봤는데?
하나 여기다 두자 이래서 두어.
안, 안 꺼내놨어? 말만 했지.
아, 내가 그 안방에 있는 거 갖고 왔었는데. 가영이가 다 갖다 놨나?
아, 두루마리 휴지 말고 미용실 슈? 꽉 슈?
응. 이거 원래 고기 굽는 판이야?
네.
어, 좋다.
어머니도 주셨어.
맛있다.
와, 맛있겠다.
아, 근데 이 기름이 엄청 튀어, 진짜로.
음, 조심해, 오빠. 운동했더니 기름기 엄청 많은 거 땡겨가지고 이걸로 해봤어.
음,
근데 토끼가 나쁘네.
맛있겠다.
너무 애기 깻잎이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 더 필요한 말을 하세요.
음,
맛있겠다. 유튜버들 보면은 이거 한 끼에 하나 다 먹더라. 찌개.
한, 한 끼 한, 메인, 메인인가 이게?
응. 음.
향 좋다. 어때?
맛있다.
괜찮아?
음. 쌈장은 뭐, 뭐 섞은 거야?
이거?
응.
나 몰라. 음. <laughs> 맛있네.
맛있다.
신기하다. 잘 구웠다. 저 주물 냄비가 좋은 건가?
음.
오빠가 잘 구운 건가? 어때?
음.
만족해?
음. 맛있어.
음, 다행이다. 결혼 잘했어?
음.
음.
좋아요. 결혼 잘했냐고?
응.
음.
왜 되물었어요?
그거 왜 물어보나 해서. 음.
근데 나는 평균, 평, 평탄 거 같은데, 난?
아니, 잘하, 다, 아니야. 그냥 잘하는 거지, 이 정도면. 얼마나 많아, 요리가 지금.
응.
그때 뭐였지? 그 이정현 나와서 막 요리하던 거?
음. 편 레스토랑인가, 무슨. 편스토랑인가.
아, 맞아. 그런 건 솔직히 일반적이지 않잖아.
음.
근데 이런 거 일반적인 건 맛있는데? 진짜로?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칭찬해주니까 더 해주고 싶다. 앞으로도 이렇게 해줄게.
음.
힘들 때는 조금 해줬다가 주말에는 이렇게 진수가 성찬으로 해줬다가.
음. 음.
괜찮지?
음. 올리면 돼. 올리면 돼.
음. 어머님이 주, 주신 된장이 맛있는 건가 봐.
왜?
맛있잖아. <laughs> 그치?
그거 그냥 일반 된장 주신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시판 된장이 아닌 것 같아. 덜어주셨는데, 그릇에.
음, 맛있다. 맨날 맛있다, 맛있다 해줘야지 가영이가 맨날 해주지.
맞아.
나
계란 이러면 이제.
계란도 해주고 그냥 다 먹었다.
응.
나중엔 해달라고 해도 안 해줄 텐데.
맞아. 오늘도 김치 들어왔다고 주신다고 하는 거야, 배추김치.
음,
그래서 어, 어머님이 주신 거 이제 뜯으시래요 이러면서 나중에 가, 나중에 주세요 이랬어.
음, 음, 잘 있네.
아니 솔직하게 그냥 해줘서 맛있다 맛있다 해야 되니까 맛있는 거야?
뭐야?
아니면 진짜 괜찮아 입맛에 맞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먹지 마, 이상해.
이거는?
그건 먹어도 될 것 같아. 어?
맛있다고, 가영, 진짜로.
이거는?
먹어.
된장찌개? 맛있어요. 가니까 물. 이거 뭐, 이거 뭐야 맨날 이렇게 줘?
여기 있는 거 빼서 넣는 거야. 그래야지 먹지. 안 그러면은 까먹어요. 내가 오빠를 챙겨주는 거 까먹어.
그거 뭔데?
비타민 한 알씩.
응.
한 알씩.
비타민을 뭐 세 개를 먹어?
아니, 다른 것도 있지. 오메가,
응.
엽산, 가끔씩 그 뭐야? 그 간약 이름 뭐라 그래? 간약.
밀크시슬.
어어, 그거. 가끔씩 바꿔줘. 고기가 너무 많나? 모르겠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고기지. 맛있겠다.
뭐?
응. 이거 오늘 점심에 한 밥이야.
음, 좋은 뭐야?
오빠는 트레이너 선생님이 미역국에서 미역 엄청 많이 먹으라 그래서 미역을 많이 먹고 밥 조금, 그리고 계란 후라이 네 개인데 노른자는 한 개만. 맞죠?
아니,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한번 해보자. 나도 매번 할 순 없어. 할 수 있을 때 하는 거지.
딴 건 괜찮은데 이 계란으로 노른자 이런 건 안 해도 된다고. <laughs> 몇 칼로리나 해야 된다고.
<laughs> 미역국은 어때?
아, 이건 그래 이거. 응? 잠깐만.
음, 아주 맛있어. 나 미역국 진짜 좋아해.
그치? 오래, 오래 끓였어.
음. 맛있어, 미역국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근데 몇 번 먹을 게 없더라고. 많이 끓이려고 그랬는데. 두 번 더 먹으면 없어질 것 같아.
아, 고기가 좋은 고기네.
응.
음. 사르르 녹네.
한우 투 플러스 양지살.
음. 아, 말을 잘 듣네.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바로 이렇게 하네. 응?
잘했어?
응. 어제,
오빠가 맛있게 먹으면 돼.
어제 뭐 얘기하니까 바로. 음.
아니, 또 있는데 저거 다 먹으면. 마늘 또 마, 마- 남자한테 좋잖아, 그치?
아, 이거 팍팍 먹고 좀 뜨거워. 미역이 좀.
그럼 냉국으로 드려요? 오이 냉국?
아니, 가만히 있어, 가요. 당류가 안 좋대, 나도 봤어.
영상 어머님 보내주신 거?
아니?
그럼?
그거 안 봤는데?
아들.
맨날 기사에서 가장 무서운 게 당뇨, 당뇨래, 당뇨.
응. 모든 합병증의 근원이잖아.
당, 당. 당이 안 좋다고, 단 거.
그 오빠 아까 단 거 먹었잖아. 알면서. 변명하고 싶은 테니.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잖아.
응, 많이 줄이고 있지, 오빠. 그래도 내가 커피, 커피 우유 사게 해줬잖아, 그치?
응. 과자가.
그나마 다행. 탄산 좋아했으면 진짜 몸 끝장났어.
탄산 좋아하는 애들 진짜 돼지야.
어, 뼈까지 다 삭잖아.
응. 내 친구들 그게 진짜 뚱뚱한데.
오빠 친구들 다 뚱뚱해?
응.
헐.
탄산을 좋아해.
내 친구들 다 날씬한데.
음료를 좋아해, 음료를.
뭐라고?
음료수를 좋아해.
음, 그러면 안 돼. 오빠도 막 주스 좋아해서, 그치?
나?
응.
음, 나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우리 집은 나 집에 있을 때 거의
응, 응,
항상 물, 우유 이거밖에 없어. 가끔씩 주스 땡기면은 한 달에 한 번 사 먹을까 말까?
응. 그치.
응.
우리 또 그래.
다른 음료수가 없어. 근데 오빠는 막 요구르트 찾고 막 이러잖아.
아, 있으면 먹는 거지.
오빠 막 사오잖아.
보이니까 사는 거지. 음, 당연. 요구르트 앞에 지나가는데 어떻게 안 먹어. 음, 아, 잘 먹었어.
오빠, 밥 먹고 거기 영상에서 밥 먹고 바로 당, 단 과일 먹지 말라 그랬어.
응. 왜? 소화할 때까지?
한 시간 뒤에 줄게. 잘라서.
알았어.
밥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